망했다. 음! 조금 망한 것 같지만 이게 그 보니까 순두부로 하면 안 되더라고요. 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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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맛있네. 음, 맛있네. 음, 음, 음. 잘 먹었습니다. 라라스윗. 음, 맛있다. 넷플릭스 뭐가 재밌나요, 여러분들? 제가 웬만한 넷플릭스는 거의 재밌는 걸 다 봐가지고 아, 볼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낙원의 밤? 이거 볼까?
양 사장이 태국 네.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어, 자.
이건 취소해야 되는데 취소 못했어. 뭔가 내려가서 단체배야. 의심치 않아. 내 걸까? 몇 개야? 그리고 끊어졌던데. 음. 아, 근데 나 반입했어, 반입. 아니야, 얘는 오를 것 같아. 먹고 왔다고. 부러지거나.
망했다. 아, 낫또, 낫또 한 팩이 남아가지고 뭘 해먹을까 하다가 이거는 맛있어 보이길래 한번 만들어봤어요. 먹어보겠습니다. 가장 큰 거 먼저. 맛있을까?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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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음, 음. 마지막.
마, 맛있어? 여기 딸기잼도 넣었어, 사실.
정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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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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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음, 음,
뽑는 건데 엄마가 하다가 막
음.
너가 상일만 물어보니까 상일만?
그치, 운전 안 하는 게 오히려. 음. 아, 너무 맛있다. 요거트에 그래놀라 먹는 거. 개쩔 언니. 여기 현미 크리스피랑 코코넛 칩도 샀거든?
블루베리도 없지.
음, 귀여워.
설명서는?
어, 그만 먹어요. 비주. 음.
Baptism. I think it would be wise for us to have could still go to school, get along. Those were the terms of your.
You just kids yourself.
Let us take the reins here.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그래놀라가 맛있다. 역시. 음.
Mom shows that your mom.
Violent. It was a premeditated attack by cries for help. I'm. Mm.
There is nothing wrong more about who I can trust. I'm worried. Nothing I said was true. I was
Any good digging through mud. Suddenly in the middle of your kitchen cooking dinner.